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영문법 고수가 되는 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 영어쌤 MJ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일문 입문편 24강 Chapter Exercise 3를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A번에 다음 밑줄 친 부분이 문맥상 옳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로 표시하고 바르게 고치시오. 1번 The doorbell is ringing. It might be Cindy입니다. Doorbell은 초인종이죠. 초인종이 울리고 있다. 아마 신디일 거야. 이때 might는 추측이죠. 그래서 맞죠? 신디일 거야. 신디일지 몰라. 물론 may도 가능합니다. 다음 2번에 A가 Must we go to the station now? 우리가 지금 역에 가야 하나요? B가 No, we cannot. There's still enough time이죠. 아니, 우리는 갈 수 없다. 여전히 충분한 시간이 있다. 좀 이상하죠? 갈 필요가 없다. 여전히 충분한 시간이 있어. 아직 시간은 충분히 있어. 이런 뜻이거든요. 이때 enough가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time을 수식하죠. 그래서 우리 갈 필요 없다. 란 뜻으로 cannot 대신에 뭘 써야 되죠? Don't have to 또 don't need to 또는 need not. 물론 뒤에는 don't have to 다음에 동사원형, need not 동사원형인데 대답에서 no, we don't have to. 우린 갈 필요 없어. Don't, we don't need to. No, we need not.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다음 3번. You shouldn't play musical instrument at night. 너는 밤에 musical instrument를 악기죠. 악기를 연주하지 말아야 한다. 연주해서는 안 된다. 라고 부드럽게 하는 거죠. Shouldn't play입니다. 틀린 거 없죠? 다음 4번. I have a stomachache. 복통이죠. 나는 복통이 있어요. 배가 아파요. 이런 뜻이죠. 너무 많이 먹지 말아서 했는데 너무 많이 먹었단 말이에요. 과거 일에 대한 후회를 나타냅니다. Should have eaten이 아니고 shouldn't. S-H-O-U-L-D-N. I shouldn't have eaten so much입니다. I shouldn't have eaten so much. 내가 그렇게 많이 먹지 말았어야 했는데 먹었어. 그래서 지금 배가 너무 많이 아파. 이런 뜻이죠.
다음 B번. 다음 문장에서 밑줄 친 부분의 의미를 보기에서 골라 그 기호를 쓰세요 했습니다. A번은 능력할 수 있다. B는 허락, 뭐뭐 해도 된다. C번 추측, 틀림없이 뭐뭐이다. 내가 뭐뭐임에 틀림없다는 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우리말과 비슷한 거는 틀림없이 뭐뭐이다. D번에 의무 뭐뭐 해야 한다는데 1번 You have to create your life. 당신은 당신의 삶을 만들어야 해. 창조해야 해. 이런 뜻이죠. You have to carve it. 당신의 삶을 조각해야 한다. Like 뭐처럼? A sculpture. 조각품처럼이죠. 여기서 carve는 조각하다라는 동사입니다. 타동사죠. Like는 전치사입니다. 뭐뭐처럼 뭐뭐같이. 그 다음에 이거는 조각품이죠. 단어 잘 챙기시고. 그래서 1번은 뭐뭐 해야 한다는 뜻으로서 D죠. D. 다음 2번. May I have your name, please? 제가 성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당신의 이름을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이런 뜻이죠. May I have your name, please? My name is Tony Jackson입니다. 그래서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뜻으로 B번이죠. 다음 3번. He solved a very difficult science question. 그는 매우 어려운 과학 문제를 풀었다. He must be a genius. 그는 틀림없이 천재야. 이런 뜻이죠. 그래서 위에 보면 틀림없이 뭐뭐이다. C번이죠. 다음 He practiced hard so he was able to sing the song perfectly입니다. 그는 열심히 연습했어. 그래서 그는 그 노래를 perfectly, 완벽하게 부를 수 있었답니다. 이 perfectly 부사가 동사꿈이죠. 그래서 뭐뭐 할 수 있다. A죠. 능력. 자, 조동사를 잘 공부한 분은 뭐 다 맞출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C번에 보기의 표현을 한 번씩 사용하여 괄호 안의 동사를 문맥상 알맞게 바꿔 쓰세요. Should have pp 있고 may have pp 있고 had better may가 있습니다. 네 가지가 있는데 1번 It's too late for the movie. 그 영화에는, 영화 보기에는 for the movie, 그 영화를 보기에는 too late, too는 부정적 뉘앙스입니다. 이거 부정적 뉘앙스예요. 너무 늦었어. 우리는 30분 전에 도착했어야 했다라는 뜻이죠. 뭐뭐 했어야 했다는 뭡니까? 그렇죠. should have pp죠. We should have arrived죠.
이걸 자연스럽게 영작을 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죠. 그 영화 보기엔 너무 늦었어. 우리가 30분 전에 도착했어야 했는데 should have pp. 그러지 못했다는 겁니다. 다음 2번 A가 How about this book for his birthday present죠. 그의 생일 선물로 이 책 어때? How about? B의 뒤에 Let's choose another book이죠. Another는 뒤에 단수명사입니다. 그래서 다른 책을 골라보자죠. Let's choose another book이죠. 다른 책을 골라. Another 뒤에 단수명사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그러면서 그는 그것을 읽었을지도 몰라. 다른 책을 고른다는 것은 읽었을지도 몰라라는 뜻이 들어가야 되겠죠. 과거에 읽었을지도 몰라. He may have read입니다. 읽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딴 책을 고르자는 뜻입니다. 그래서 may have read가 정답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더 강조합니다. Another 뒤에는 단수명사입니다. 그리고 생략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another이 혼자도 쓸 수 있어요. 혼자도 주어가 될 수도 있고 혼자 목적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other 있죠. 뒤에 복수명사죠. 기억합시다. other 다음에 복수명사. Another 다음에 단수명사. 그 다음에 그 2번의 A에 그의 생일 선물로 할 때 for 잊지 마세요. 그의 생일 선물을 위해서라면 생일 선물로 for his birthday present. How about 또는 what about 같은 표현이라고 보면 됩니다. What about 뭐 비슷한 느낌입니다. 다음 3번 I 다음 ask가 주어졌네요. The doctor about the pain in my knee죠. 나는 의사 선생님께 내 무릎의 pain, 통증에 대해 가지고 여쭤보는 편이 더 낫겠어. 이 말이죠. knee는 무릎이죠. 내 무릎의 통증에 대해서 여쭤보는 게 더 낫겠어. 안 그러면 내가 더 아플지도 몰라. 뭐 여쭤보고 진찰받고 처방을 받아야 되는 거니까. I had better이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손해보고 내한테 불리해질 수 있으니까 had better 동사원형. 뭐 하는 게 어떻겠어. 이런 느낌이죠. Had better는 상당히 위협적이죠. 협박적이고 안 하면 내가 손실을 볼 수 있고 손해볼 수 있고, 그죠? 그런 느낌을 잘 살려야 됩니다. 그래서 3번 이런 문장들도 외워두면 좋죠. I had better the doctor about the pain in my knee. 난 내 무릎의 통증에 대해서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는 게 좋겠어. 진찰 받아보는 게 좋겠어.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죠. Had better 다음에 ask 써야 되겠죠.
의사 선생님한테 여쭤보는 게 좋겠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입니다. You finished your test. 너는 너의 시험을 다 끝냈어. 그래서 너는 그 방을 나가도 돼. 나가도 좋아 하는 뜻이죠. You may leave죠. 허락이죠, 허락. 나가도 돼. 나가도 좋아. You may leave the room이죠. 자, 이렇게 해서 조동사에 연관되는 문제를 A, B, C별로 지금 문제가 한 12문제 되죠? 다 풀어봤습니다. 다음에는 아마 또 다른 문법 파트로 넘어가야 되겠죠? 다시 한번 더 조동사를 전체를 복습하시고요. 우리 천일문 입문편은 완전 기초는 아닙니다. 완전 기초는 아니고요. 초보용이지만 그래도 중학교 1학년, 2학년 기초 정도 된다고 느낌이 들어요. 2학년 정도 범위까지 갈 수도 있을까 몰라요. 기본적으로. 어쨌든 간에 중학교 기초교재로서 아주 좋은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복습하시고 가능한 한 문장 통암기를 하세요. 나도 학원에서 초등학생한테 가르치는데도 통암기를 시킵니다. 문장 전체를 가지고. 이론도 다 외우게 만들고. 그렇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분명히 실력이 늘 겁니다. 자, 열공하시고요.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MJ가 되겠습니다. 저녁 시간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십시오.